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내로남불 시어머니를 남편과 함께 참교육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결혼한 지 1년이 채 안 되는 새댁입니다. 신랑은 소개로 만나서 사랑을 키우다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할 당시 저희 집도 그렇지만 신랑 부모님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서 양가에서 전혀 지원을 받지 않고 결혼을 했습니다. 신랑도 저도 벌이는 비슷해요. 신랑은 저보다 3살이 많지만 군대도 다녀오고 대학을 다니며 중간에 휴학도 해서 저와 비슷한 시기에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신랑 둘이 모아놓은 돈도 비슷했지요. 둘이 모아놓은 돈으로 최대한 대출을 받지 않고 신혼을 시작하려 했지만 요즘 서울의 집값을 다들 아시잖아요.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약간 대출을 받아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이 없이 저희 둘이 벌면서 살고 있고 양가 부모님께 주기적으로도 아니고 가끔 용돈 드리는 정도이니 결혼을 할 때 얻은 약간의 대출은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다. 시부모님은 항상 저희를 칭찬해 주셨어요. 양가에서 도움받은 것도 없이 시작해서 대출은 있지만 대출금은 줄고 있고 집값은 오르고 있으니 얼마나 좋냐면서요. 제가 좀 착한 며느리병이 있나 봐요. 시어머니랑 자주 통화를 합니다. 그냥 일상 대화죠. 시부모님이나 시댁, 시누이가 결혼하기 전부터 저에게 딱히 잘해준 것도 없지만 뭘 잘못하거나 한 것도 없고 내 남편의 어머니이시니 시어머니께 잘 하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일상적으로 시어머니와 전화통화를 하다가 집안 잔치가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저희 부부도 함께 참석하려고 했습니다. 시댁에 일할 것이 있으면 가서 열심히 일했고요. 시누이는 남편과 연년생인데 현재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아가씨 신랑 될 사람의 집도 저희 시댁, 친정과 다 고만고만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가씨도 결혼하는데 친정과 시댁에서 땡전 한 푼 지원받은 거 없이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가씨는 수도권의 작은 아파트를 얻어서 신혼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부부가 그랬던 것처럼 반반 결혼이니 집, 혼수, 결혼비용 모두 반반으로 한다더군요. 아가씨 시댁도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하지는 않았나 봐요. 우리도 그렇게 결혼을 했으니 아가씨가 이것저것 저에게 결혼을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물어봐서 아는 대로 대답해주고 도와줄 것이 있으면 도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가씨랑 얘기하면서 아가씨도 저도 양가에서 도움을 받지는 않았지만 양가 부모님까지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있는 것도 아니니 그거라도 고맙게 생각하자며 으쌰으쌰 하고 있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아가씨의 시댁을 자꾸 욕합니다. 뭐 그런 시부모가 있냐면서 저에게 전화통화로 아가씨 시댁을 욕하는데요. 어떻게 시부모가 돼서는 그렇게 아들 결혼하는데 10원짜리 한 장 도움을 안 줄 수가 있느냐. 집은 남자가 해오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말하시면서 진짜 심하게 험담을 하세요. 제가 그거에 맞장구를 치면 시어머니를 욕하게 되는 것 같아서 민망해서 대꾸도 잘 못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한테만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그냥저냥 넘길 수 있는데 문제는 아가씨한테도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사위가 될 아가씨 예비신랑에게도 그런 말을 종종 했었나 봐요. 저한테 했던 것처럼 사위 될 사람에게 사돈을 그렇게 독하게야 욕을 했겠어요. 그래도 요즘 세상에 여자가 결혼해서 시댁 식구들에게 휘둘리며 고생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면 뭐 공평하게 결혼 준비하고 양가에서 공평한 대접받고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가씨 예비신랑의 집이 며느리를 어떻게 대접할지는 아직 파악이 안 되지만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저희 어머니는 양심이 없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이 결혼할 때는 땡전 한 푼 지원해 준 것도 없으면서 딸은 결혼해서 고생하는 것이 보기가 싫다는 건가요? 그렇게 사돈을 욕을 하고 예비사위에게 대놓고 불만을 늘어놓다가는 아가씨 파혼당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거기에다 예비사위와 장모 사이가 저렇게 갑을관계가 되어서 유지된다면 요즘 세상에 그걸 계속 받아들이고 살아갈 사위도 또한 마찬가지로 며느리도 흔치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저는 시어머니가 본인이 욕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보는 것조차 하지 못한다는 것에 참 실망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랑도 다시 보게 되더라고요. 혹시 신랑도 시어머니처럼 비양심적인 마인드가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하게 되더군요. 아직까지는 그런 것이 보이지 않아 다행이지만 제가 자꾸 신랑을 의심해서 보게 되는 것에 놀랐습니다. 이래서 아이 키우는 부모는 말과 행동을 조심해서 해야 한다는 말이 생겼나 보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시어머니를 보면서 아이 키우는 부모만이 아니라 아이가 다 커서도 부모가 행동을 조심해서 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네요. 예전에 어른들이 부모가 잘못한 거 자식들한테 간다고 하시던 말들이 이런 경우에 들어맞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비양심적인 시어머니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느낀 점이 많답니다. 제가 오지랖이 넓은 건지 아가씨가 한참 결혼을 준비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알콩달콩 하고 있는데 어머니 때문에 불상사가 생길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얘기를 신랑에게 조심스럽게 해봤어요. 근데 신랑은 별 감흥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머님이 그렇게 행동과 말을 하셔도 지들이 관계가 끈끈하면 흔들리지 않을 거란 식으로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지금은 아가씨 예비신랑이 처음이라 참고 있을지 몰라도 어머님의 그런 말과 행동이 반복되면 참고 있을 사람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파혼 아니면 이혼, 아니면 부부가 감정이 상한 채로 이혼하지 못해 사는 무늬만 부부로 사는 것인데 신랑에게 동생이 그런 일을 혹시라도 겪을 가능성이 있으면 안 되지 않냐고 말해줬습니다. 그제서야 신랑이 심각성을 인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짜증내듯이 말하는 것이 엄마는 나 결혼할 때 도움 준 것도 없으면서 매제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매제가 알면 정말 화나겠다. 엄마는 진짜 왜 그러시냐? 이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아버님 생신이시라 시댁 근처의 고깃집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비싼 고깃집은 아니었지만 시고모님들도 몇 분 오시고 해서 식대가 적게 나오지 않았을 텐데 아가씨 예비신랑이 계산을 하더라고요. 시고모님들이 잘 먹었다며 아가씨 예비신랑에게 다들 한마디씩 하셨고요. 그리고 고모님들은 돌아가시고 저희와 아가씨네는 시댁으로 갔어요. 가서 과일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머님께서 또 아가씨 예비신랑에게 신혼집에 대해서 넌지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집은 남자가 해오는 것인데 이러시면서요. 예비신랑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죄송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게요, 어머니. 남자가 집도 못 해오면 안 되죠. 남자가 모아놓은 돈이 없으면 남자 집에서라도 집을 해줘야지. 어머님 말씀 정말 이해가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 말에 아가씨 커플이 얼굴 표정이 굳어지면서 아가씨는 저를 째려보기까지 하더라고요. 제가 그냥 계속 얘기했어요. 어머니, 요즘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어도 결혼할 때 남자는 집을 해와야 하는 거고 여자는 혼수를 해가면 되는 거죠. 여자 집에서 혼수를 하기에 돈이 모자르면 남자 집에서 혼수도 비용을 도와주는 거고요. 여자가 시집가서 애도 낳아주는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랬더니 우리 신랑이 자기야, 여자가 무슨 씨바지야? 시집가서 애를 낳아주다니. 당신 나랑 결혼한 거 생각해봐. 우리도 양가에 도움 전혀 안 받고 결혼해서 지금 잘 살고 있잖아. 요즘 세상은 완전 있는 집 아니고는 남녀가 평등한 거야. 자기 우리 엄마가 시집살이 시키지 않잖아. 우리 부부 그리고 양가에 공평하게 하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거라고 자기가 결혼 전부터 말한 거 아니었어? 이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 긴장을 하신 표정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남편이 시누이 커플에게 땡땡이랑 제부는 우리처럼 공평하게 반반 결혼하는 거니까 누구 눈치 보고 그럴 필요 없어. 둘만 행복하면 되는 거야. 우리 부부를 봐봐. 우리도 그렇게 살잖아. 라고 말하더니 시어머니를 보면서 안 그래요, 엄마? 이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어머니는 그래, 그렇지 하시더라고요. 그날 집에 와서는 아가씨에게 전화가 왔어요.
예비신랑이 시어머니의 은근한 압박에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신랑과 제가 그렇게 편들어줘서 고맙다고 한다고요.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서 사랑하고 하는 결혼인데 도움 줄 게 아니면 방해는 하지 말아야죠. 부모라도 말이에요. 어쨌든 그 이후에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로 아가씨 예비시댁에 대해 욕을 하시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시아버님 생신날 저와 남편의 얘기에 그나마 고집 버리실 정도는 되시나 봐요. 잘 됐죠. 진상이 다른 게 진상이겠어요. 자기가 진상인 걸 모르는 게 진상이죠. 자기가 진상이라는 걸 알려줘도 모른 체하고 끝까지 진상을 떨면 그건 개진상이고요. 저에게 시집살이를 시키거나 하는 것도 아닌데 시어머니에게 빗대서 할 말로는 좀 심한 것 같긴 하네요. 어쨌든 저는 반반 결혼한 것에 대해 전혀 불만 없고 시집살이 하는 것도 없어서 알콩달콩 신랑과 행복한데 시누이도 결혼해서 저희처럼 편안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세요. 결혼 준비하는 여동생을 위해 오빠 부부가 큰일 하셨네요. 쓰니님 시어머니의 행동을 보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가끔 관리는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동생을 위해 수고 좀 해주시고요. 행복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